안녕하세요. 뷰티 CEO 멘토 박경아입니다. 여러분 혹시 일주일에 키오스크 몇 번 정도 사용하세요? 아마도 가까운 커피숍에 가거나 혹은 음식점에 가서 키오스크 사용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으실 거예요. 물론 처음에 하려고 했어. 이거 뭐야? 저도 <laughs> 기억이 나거든요. 맥도날드 가가지고 키오스크로 주문하는데 이거 뭐지? 햄버거 종류가 막 여러 개 있으니까 내가 뭘 먹어야 되는 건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뭘 누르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지금 생각하면 좀 어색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지금은 너무나 익숙하잖아요. 자, 여러분 혹시라도 네일샵에 키오스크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? 대부분 다 네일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3cm 거리 안에서 고객님들하고 1대1로 응대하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고객님들하고 과연 그게 가능할까? 라고 생각이 드시죠. 요거를 제가 좀 타개하기 위해서 거의 한 3년 동안, 거의 한 3년 된 것 같아요. 그 프로그램 개발하는데 같이 involve해서 같이 개발하고 만들고 그러면서 결국 드디어 저희가 상용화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저희 반디인하우스 회기점이 오픈을 했어요. 오픈할 때도 막상 좀 고민을 했었죠. 왜냐면 이게 과연 고객들에 대한 반응은 어떻고 고객들이 불편해하면 어떡하지? 그 다음에 또 저희 제1의 또 고객은 저희 직원들이잖아요. 근데 저희 직원들은 이미 다른 고객관리 프로그램들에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고객관리 프로그램을 다시 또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부감이 있으면 어떡하지? 라고서 제가 조금 두려움 반, <laughs> 망설임 반, 이랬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과감하게 제가 내가 좀 책임지고 하겠다라고 결단을 내리고 저희가 3월 22일 회기점에 처음으로 반디인하우스에서 키오스크를 상용화 시켰습니다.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네일샵 최초로 상용화 시켜서 고객들하고 직원들이 사용하는 건 저희 매장이 처음일 것 같아요. 물론 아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이미 저희 전 매장에, 반디인하우스 전 매장에는 키오스크가 다 이미 설치는 되어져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게 지금 프로그램상의 오류가 좀 있어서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. 디스플레이, 그 전자 디스플레이 해서 저희 POP 나오는 거, 그 다음에 행사 나오는 그런 정도로만 저희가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TV용으로만 <laughs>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이제 되게 아깝죠. 그렇게 하고 있는 게. 그래서 이걸 차일피일 미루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저희가 드디어 회기점에 입점을 시키고 저희가 첫날 영업을 했습니다. 여러분 어땠을 것 같아요? 네. 생각보다 직원들이 굉장히 잘 따라와주고 직원들이 신기하다. 직원들 스스로도 물론 그 전에 이틀 정도는 키오스크랑 그 다음에 박 매니저라는 그 고객관리 ERP 프로그램을 다 교육을 받았죠. 받으면서도 직원들 입장에서는 신박하다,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고객들 반응들도 네일샵의 키오스크라니 <laughs> 그렇게 하면서 조금 의아해 하시고, 또 고객들도 반디인하우스가 뭐가 다르구나 라는 것들을 내심 제가 그날 하루 종일 고객들과 소통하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. 여러분 요즘 직원 뽑기 굉장히 어렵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먼저 시범적으로 키오스크를 대신할 수 있는 직원, 우리 매장에 연봉 2,500만 원 혹은 연봉 3천만 원의 직원을 그 기기 한 대로 채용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<laughs> 지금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의외로 고객들 반응도 좋고, 그 다음에 저희 직원들도 생각보다 잘 따라주고, 그 다음에 또 편하다는 얘기도 같이 하고 있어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고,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혹시라도 우리 매장에도 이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희 반디인하우스 회기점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응원 부탁드릴게요. 저의 오늘 내용이 좀 응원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좋아요, 댓글, 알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